화점에서 백이 나래자로 결심을 했을 때 흑이 이렇게 눈목자로 이렇게 지켰어요. 이때 백이 이렇게 뒀고 흑이 이렇게 이제 길을 지켰는데 이때 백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제 흑이 어떻게 응수를 하는지를 뭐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흑이 이렇게 막았고요. 백이 나갔습니다. 이때 흑이 이렇게 이제 바로 막을 수는 없죠. 왜냐하면 백이 이렇게 제쳐서 넘어가기 때문에 흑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막는 것이 맞고요. 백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흑이 막았어요. 이때 백이 이제 제쳐야 되고 흑이 이렇게 놓고요. 백이 이렇게 이어놨습니다. 이때 흑이 이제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때 이제 백이 이렇게 끊어오는 수가 정석입니다. 여기서 단수를 치고 백이 늘었을 때 이때 이제 흑이 잘 두셔야 되는데 이때는 흑이 이렇게 백을 이렇게 어, 잡으러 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잡으러 가면 백이 망, 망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러 갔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으러 갔을 때 백이 이렇게 넘쳐 흐르고 여기 빠지고요. 백이 이렇게 들여다봤습니다. 이렇게 흑이 이으니까 백이 이렇게 어, 장문으로 쉬었어요. 근데 이때 그, 요 흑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수고 백의 수도 하나, 둘, 셋, 넷 수죠. 같은 네 수인데 흑이 이제 에, 바로 이렇게 수를 이제 조이는 거는 다 봉쇄가 되기 때문에 흑이 이제 빠져나오려고 외부로 빠져나오려고 이렇게 나오는 수는 어, 성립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바로 다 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막고 단수를 치면 이렇게 백이 나갑니다. 흑은 이걸 이어야 돼요. 이걸 백이 땅 때리면 다 살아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때 백이 이걸 이렇게 수를 조여버리면 요 자체가 축이 안 됩니다. 여기서 단수를 이렇게 치더라도 백이 나오게 되고 거기 단수를 치면 백이 나가서 축이 안 되죠. 그러면 결국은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백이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흑이 외부로 빠져나오는 수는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바로 이렇게 수를 조여야 되는데요. 이때는 이제 백이 이렇게 바로 같이 수를 조이는 것이 아니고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일단 한 점을 단수를 치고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또 단수를 치고 흑이 나오게 되면 또 단수를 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단수를 이렇게 쳤어요. 그러니까 흑이 한 점을 땄습니다. 이때 백이 이제 이렇게 수를 조이면 같은 세수죠. 그러니까 흑이 빨리 수를 조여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백이 맞고 흑이 단수를 치게 되면, 요거 단수는 뭐 지금 당장 백이 단수를 안 쳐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 백이 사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열두 집입니다. 요 낚았다는 게 열두 집이고, 열셋, 열넷, 요거 아홉 집하고 스물하나, 요거 한 점까지 끊어서 뭐 잡는다고 봐도 한 삼십 집 정도 채 될까 말까 합니다. 그런데 요 삼십 집하고 이렇게 뭐 끊겨질 수 있는 이런 흠집도 하나 없는 이런 완벽한 세력하고는 교환해서는 흑이 이거는 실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수는 흑이 백이 준비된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망하는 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기의 단점부터 일단 보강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혹을 하나 쳤고요. 백이 나렐자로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때 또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수가 있지 않느냐 해서 요게 이제 그 혹으로 보강했으니까 흑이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백이 살아 있습니다. 이거는 백이 어떻게 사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백이 나가고요. 흑이 이제 제쳐야 되는데 이때 백이 준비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흑이 일단 치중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치중을 해야 되는데 이때 백이 일단은 이렇게 궁도를 넓혔어요. 이때 이제 흑이 응수하지 않으면 살게 되어 있죠. 백이 이렇게 놓게 되면 흑이 이렇게 두어야 되고 백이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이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흑이 제쳐야 되고요. 이때는 이제 백이 또 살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올라왔고요. 요 다음이 이제 문제입니다. 백이 이렇게 넘지 않은 수가 있고요. 이랬을 때 흑이 이제 막았습니다. 이때 백이 이렇게 들여다봤어요. 그건 이어야 되고, 이때 백이 이 한 점을 단수를 치는 수가 좋습니다. 단수를 치면 잊지 않을 수 없고, 이럴 때 바로 이렇게 장문은 성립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나와오면 막을 수가 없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나가는 수가 있어서. 그런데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뜨면 흑이 빠져나가지는 못합니다. 이렇게 이런 거 건너붙이더라도 나와서 흑이 나오면 백이 젖혀서 흑이 이렇게 끊어오더라도 바로 막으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다 잡혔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뭐 이렇게 또 오는 수도 있는데 이것도 안 되는 수입니다. 여기 이렇게 나오고 여기 나왔을 때 여기 맞게 되면 여기 나와야 되고 이때 막으면서 바로 단수죠. 그래서 이렇게 어 잡으러 가, 이렇게 저 요걸 혹을 쳐놓고 잡으러 가는 수도 어 성립이 안 되는 수겠습니다. 요 과정에서 이제 그 흑이 이렇게 잡으러 가는 거는 좀 전처럼 흑이 많이 당하는 수죠. 그래서 이렇게 혹을 쳐야 되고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이렇게 갔습니다. 갔을 때 이때도 흑이 이렇게 백을 잡으러 가는 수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한 점을 이렇게 어, 제압을 해놔야 되고요. 여기서 백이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여기 막아야 되고요. 이때 백은 이렇게 하나 띱니다. 흑들을 같이 동행해야 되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백이 아직까지 완전히 못 살아 있습니다. 요거 이제 어떻게 여기 패가 성립되는데 어떻게 패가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거기 이렇게 제쳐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은 막아야 되고 이때 이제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했죠. 이렇게 건너붙였습니다. 그래서 백이 막을 수밖에 없고 이때 흑이 이제 단수를 쳤는데 이때 어, 백이 이렇게 이었어요. 이으니까 흑이 이렇게 뚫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흑이 착각을 해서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이렇게 두시면 백이 단수를 이렇게 치면 흑이 이렇게 제쳐서 패가 되는데 백이 이렇게 어, 놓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되면 바로 단수를 이렇게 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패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두는 수가 패가 되는 수라요. 여기서 백이 단수를 이렇게 몰게 되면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제쳐왔어. 이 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이 한 수 더 가일수를 해야 된다 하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결과는 물론 이 저 백이 뒤에서는 살았습니다만은 외부 세력이라 이건 아직까지 백이 미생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흑이 오히려 백을 안 잡으러 가고 살려주고 외부에 이렇게 어 세력을 형성하는 것이 오히려 흑한테는 더 유리한 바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어요. 자, 화점에서 어, 날일자를 걸침을 했을 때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머리 붙였습니다. 붙이, 붙이면 제쳐라. 그래서, 그래서 혹을 쳤는데 여기 단수를 쳤어요. 이렇게 이었습니다. 백이 이렇게 밑에 있는 수와 위에 있는 수, 그리고 빠지는 수 세 가지가 있죠. 밑에를 이었을 때 흑이 이렇게 날일자나 그렇지 않으면 한 칸 뛰는 것이 정석입니다. 그리고 백은 이렇게 이립 삼전을 가야 되는데 이때 이제 날일자나 한 칸을 안 가고 어, 비정석 그렇게는 잘못된 수로 흑이 여기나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어떻게 어, 흑을 응징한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눈목자로 이렇게 지켜있는 경우, 이 경우는 이제 그 집이 오케이 안 됩니다. 그게. 그래서 이때 백이 어떻게 둬야 되냐면 어, 여기 맥입니다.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의 선택은 어, 귀에서 막는 수와 변에서 막는 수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귀에서 막게 되면 백이 늘고 흑이 이렇게 차단하게 되면 흑이를 제칩니다. 백은 제치고 흑이 늘었을 때 이때 백이 이제 이렇게 붙이고요. 흑이 제쳐야 되고 백이 이렇게 늘었습니다. 이때 흑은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고 백은 이렇게 나왔는데 이때 이제 흑이 이렇게 제쳤을 때 백이 이렇게 해서 살아버립니다. 이래 되면 흑이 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붙여왔을 때 이번에는 이렇게 그 흑이 또는 수가 있는데요. 이때 백이 넣습니다. 이때 흑의 선택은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수와 이렇게 어, 뒤로 이렇게 도는 수가 있는데, 여기서 흑이 이렇게 변해서 이렇게 이 선으로 빠졌을 때 백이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백은 제쳐야 되고요. 흑이 막았습니다. 이때 어, 백이 이렇게 끊는 수가 좋은 수라요. 그때는 단수를 치면 이렇게 백이 빠집니다. 그래서 흑이 단수를 치게 되면 뒤에서 백이 단수를 몰고 흑이 때리면 백이 하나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고요. 이때 이제 흑이 따게 되면 단수를 몰아서 흑이 이을 수밖에 없고 백에서 이렇게 뒤에서 수를 조여오면 요거 수는 이제 그 백은 네 수고 흑은 세 수입니다. 이건 흑이 잡혔어요. 그래서 흑이 변해, 변해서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는 성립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흑이 이렇게 뒤, 뒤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놓으니까 못 넘어가게, 백이 못 넘어가게 이렇게 놨는데, 이때 이제 흑이 이렇게 놓으니까 백은 제쳤고요. 이때 흑이 막는 수와 넣는 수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가만히 늘었을 때 백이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놓으니까요. 흑이 이렇게 막았습니다.
이 모양에서는 요 기본 그 사활 모양에서는 백이 원래 이렇게 늘면은 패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제치고 막았을 때 이 치중을 가서 백이 따면 이렇게 여기 지키고 백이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으면 백이 이렇게 단수를 몰아서 이 패가 성립되는 모양인데, 지금 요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니고 좀 특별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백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흑이 이렇게 했을 때 백이 이렇게 빠져서 패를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건 현재 살아있는 형태예요. 그리고 여기서 백이 일선에 이렇게 넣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여기서 흑이 이거를 지금 백이 타고 넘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이걸 놓게 되면 백은 그냥 이렇게 홍을 쳐서 그냥 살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흑이 이걸 한 점을 잡으면 백이 단수를 몰고 흑이 때리게 되면 백이 이렇게 어, 타고 넘는 수가 있어요. 이때 이제 이렇게 잇게 되면, 흑이 잇게 되면 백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고 뒤에서 이렇게 끊어오겠습니다. 그래서 단수를 치게 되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흑이 때리게 되면 이렇게 단수를 몰아서 어, 선수로 백이 다 연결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잇게 되면 이 흑이 돌이 너무 그 무형이죠. 이건 흑이 철저하게 망한 바둑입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어, 변에서 막았을 때 백이 늘고 흑이 이렇게 뒀을 때 이번에 백이 제치니까 흑이 넣으니까 그걸 당연했죠. 이번에 이제 바로 막았습니다. 바로 막으니까 백이 이렇게 단수를 몰고 이렇게 있는데 백이 이렇게 이었어요. 그러니까 흑이 이걸 제쳤습니다. 제치니까 백은 이걸 안 막을 수가 없어요. 이럴 때 흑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막고요. 이때 이거를 제쳤을 때 백은 있고요. 이때 백이 이제 이걸 내려, 흑이 내려, 이걸 내려 빠져야 됩니다. 내려 빠지 않으면, 이렇게 안 하면 유가모 형태로 잡혀요. 그래서 흑이 일단은 한눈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백도 이렇게 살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흑이 제쳤습니다. 흑이 이렇게 제쳤고, 이때 백은 이걸 반드시 하나 먹여쳐야 됩니다. 그래서 그건 때려야 되고, 이때 백이 단수를 먹여쳤어. 이건 흑이 딸 수가 없죠. 따게 되면 유가무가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흑이 있고, 백에서 이제 단수를 이렇게 치면 흑이 따야 됩니다. 따야 되는데, 요 결과는 이제 백입니다. 백인데, 백이 이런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 이런 자리에, 이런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 이 외부에 이 흑이 잡혀버리면 이거는 자동사죠. 그래서 이 결과는 흑이 망한 꼴입니다. 그래서 정석대로 안 떠서 흑이 철저하게 당하는 그런 수를 살펴봤습니다. 나렐자를 걸침을 하니까 흑이 머리에 붙이고 붙여쳤어요. 그러니까 흑이 늘었습니다. 이때 백이 나왔고 흑이 막았어요. 이때 백이 이렇게 눈목자를 지켰습니다. 그럴 때 흑이 이렇게 지켰어요. 지켰는데 이때 나와서 백이 이제 끊는 수는 있는데 나와서 끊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끊게 되면 어, 패가 됩니다. 패가 되는데 초반에는 패감이 없기 때문에 나와서 끊는 게 어, 다소 무리입니다. 초반에 패감이 없으니까. 여기서 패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겠어요. 이렇게 늘게 되면 백은 이렇게 놔야 되고요. 여기서 흑이 단수를 몹니다. 백은 늘어야 되고 이때 흑이 이렇게 막아야, 흑은 이렇게 막았고요. 백은 이렇게 몰아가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호구되는 자리에 급소다 써야 되고 하나 띄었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여기서 흑의 수순이 중요합니다. 이럴 때 흑이 요거를 하나 끊어놓는 것이 어, 흑이 상당히 좋은 수라요. 그래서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이 늘어야 됩니다. 이때 백이 이걸 생략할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이렇게 막아버리면 잡히니까 그래서 이걸 놔야 되고, 요거는 단수를 치면 안 됩니다. 흑이 자체 패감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끼워야 되고, 이때 백이 단수를 치니까 거기 단수를 치고 백이 이렇게 이었을 때 흑은 한 점을 이렇게 닦고요. 백이 이렇게 막았습니다. 거기 단수를 몰았어요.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땄을 때 여기 지금 패가, 패인데 흑은 자체 패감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면 백이 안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했을 때 흑이 한 점을 따먹고 이거는 초반에 패가 없기 때문에 만패불청이 되겠습니다. 초반에 패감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느 패를 쓰더라도 흑은 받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따게 되겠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패감이 없기 때문에 밀고 나와서 끊는 수는 다소 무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나렐자 걸침하니까요. 여기서 이제 흑이 붙였고 여기 제치니까 흑이 이렇게 늘어왔을 때 이렇게 들어가니까 흑이 이렇게 막았어요. 이때 이제 백이 이렇게 젖히고 흑이 이렇게 막았을 때 이때 백이 나와서 끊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백이 끊었을 때 어떻게 흑이 응수를 해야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요거는 흑이 이제 단수를 치고요. 백이 나가게 됩니다. 이때 이제 흑이 하나 끊고요. 백이 또 나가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끊어왔습니다. 이때 백이 이제 단수를 치고 거기 나가야 됩니다. 백이 나왔어요. 거기 나가니까 이때 백이 이렇게 어, 살자고 했습니다. 백이 살자고 했을 때 이때 그 흑이 잘 뛰어야 됩니다. 요거 지금 중간에 한 점 요거 요게 그, 아, 요석입니다. 요 한 점을 흑이, 흑이 요렇게 장문으로 잡아놓는 수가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고 백은 이렇게 막는 것이 선수입니다. 이렇게 뿌리를 끊어오게 되면 흑이 잡히죠. 그래서 흑은 이렇게 지켜야 되고요. 여기서 백은 이걸 이제 빠지는 까지 선수를 다 하겠습니다. 자, 흑은 이렇게 지켜야 되고요. 여기서 백은 나갑니다. 흑이 제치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제치게 되면 끊어와서 흑이 늘게 되면 이렇게 여기 두게 되면 흑이 그 다음에 행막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초짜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 나가는 분들인데 이렇게 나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흑한테 이렇게 두 점머리를 맞아서 백이 이렇게 제쳐는 수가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단수를 몰고 이렇게 흑이 늘어주게 되면 이제 이런 게 다 급소로 이제 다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흑이 먼저 하나 끊어오고 단수를 이렇게 됐을 때 단수를 몰고 백이 이렇게 한 점을 때리면 뒤에서 또 단수를 몰고 백이 이렇게 이었을 때 흑이 늘어오게 되면 벽돌이 너무 우형이죠. 그래서 이거는 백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이 한 칸 떼는 수도 안 돼요. 여기서 백이 한 칸 떼는 수는 이렇게 이런 그 급소를 놓을 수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끼워놓습니다. 조금 전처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끊어서 단수를 몰겠습니다. 이렇게 때리게 되면 뒤에서 단수를 몰고요. 이때 백이 있게 되면 이렇게 돼서 똑같은 수죠. 그래서 이거는 어, 백이 아주 잘못 뜨는 수가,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두 머리를 스스로 이렇게 맞는 거 이건 악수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놓고 흑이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두시는 것이 아니고 요건 항상 데이터 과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두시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그래서 어, 흑이 제쳐는 수는 무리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늘어야 돼요. 얘가 나가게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이거는 제쳐는 수가 아니고 이것도요 이렇게 하나 띄는 수가 되겠습니다. 그 백이 이렇게 끼워서 있는 것까지 다 선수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이때 그건 이렇게 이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은 이렇게 넣는 것까지 다 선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게 되고, 거기에 이렇게 지키는 까지가 정석입니다. 그리고 요 정석에서 어, 백이 잘못, 지금은 이렇게 백이 정상적으로 이제 어, 흑백 상황을 정상적으로 바둑을 이제 정석대로 뚫는데, 요걸 이제 잘못 두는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백이 젖히고 거기 막았을 때 백이 나오고 이렇게 거기 막으니까 백이 끊었어요. 이때 대표적으로 잘못 두는 수가 이렇게 잡는 수가 대표적으로 잘못 두는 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있겠습니다. 거기 단수를 몰면 여기 늘고요. 거기 이렇게 뒀을 때 여기 단수를 몰고 거기 이렇게 한 점을 때리게 되면 여기 단수를 몰고요. 그건 이어야 됩니다. 이때 여기 이렇게 젖히고요. 거기 막았을 때 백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그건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백은 제치고, 이때 흑이 이렇게 막으면 백이 이었습니다. 이때 흑이 이제 치주 나오게 되면 백은 이렇게 둬서 흑이 이렇게 제치더라도 백이 손을 뺄 수 있겠습니다. 손을 뺐을 때 흑이 한 번 더 두더라도, 이렇게 한 번 더 두더라도 백이 이렇게 이어서 흑이 수가 부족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흑이 안 되죠. 그래서 흑이 대표적으로 잘못 두는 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